여긴가 봐.
우리 차트 좀 하나 작성할게요.
성형의 얼굴도 관심이 좀 그래도 <laughs> 있잖아.
되게 많으세요.
뭐 굳이 따진다면 뭐 이 턱선이 좀 이렇게 둔탁하지 않은가. 반대편이랑 비교했을 때 눈동자가 훨씬 더 크게 보이고요.
응. 응.
속눈썹이 길어 보이고 눈이 더 깊어 보이죠. 살짝 찝어준다면 거의 뭐 2, 30분 내로 끝낼 수 있는 간단한 수술이죠.
아, 오늘 나는 하고 갈게. 너네들 먼저 가라. 집에.
송경아, 손대식, 그리고 박태윤의 트렌드 메이커. 한 뷰티숍. 그곳에서 경아와 태윤이 만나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경아야, 근데 요즘에 얼굴에 뭐가 많이 생겼네?
그러게 요즘 자꾸 피부 트러블 생기고 이렇게 여드름 같은 게 막 나와.
음, 음, 음,
근데 이게 아무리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anti-wrinkle care 뭐 이런 제품들 그리고 이런 거 들어가게 해준 제품 써도 안 되거든?
음.
고민돼.
그러니까,
어머, 오빠!
아니, 작업을 하면서 무슨 수다를 그렇게 떨고 있어.
<laughs>
그냥 일이나 열심히 하지.
오빠, 나 이 피부 트러블 요즘 고민이야.
그거 컨실러로 가리면 되지.
응. 아니 근데 <laughs> 오빠 힘들어 이거 어떻게 방법이
안 가려져. 네가 한번 가려봐. <laughs> 너무 왕건이야, 너무 왕건이.
진짜?
없을까?
나도 그러고 보니까 진짜 요즘에
그래.
응.
너무 무리했더니 막 페이스 라인이 막 밑으로 점점 처지는 것 같아.
오빠는 뭐 고민 없어?
나 항상 사람들이 뭐 이렇게 고등학생이냐 뭐 되게 이랬거든?
왜 안 나오나 했다 내가.
그랬는데 근데 요즘에는 그런 소리 못 들어. 나 아까도 이렇게 길 지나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길 물어보는데 나한테 아저씨라고 그러더라고.
응.
완전 충격 먹었거든?
정말?
어.
그냥 일반적으로 남자는 다 아저씨라고 하잖아.
솔직히 근데 우리 아저씨란 말 들으면 기분 나빠.
정말?
어이 총각 한다든지 어이 학생 그러면은
어.
어.
네 그러거든.
나는 정말 처음이었어.
욕심쟁이들. <laughs>
나는 무조건 어딜 가나 학생! 이랬거든? 근데 아저씨 그러니까 갑자기, 어? 나 아니겠지? 했더니,
잠깐. 가슴에 손을 얹고 진짜로? 학생?
어! 진짜! 근데 갑자기, 어? 놀란 거야. 왜냐면 거기 아무도 없었거든, 나밖에.
옛날에 오빠가 왜 이렇게 알찬 붙여갖고 해준 메이크업 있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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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부터 항상 이렇게 쌍꺼풀 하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오늘 가서 하자. 안 되겠다.
하자! 오빠도 할 거야?
만난 김에 해야지.
예.
어.
날 잡으면 안 돼.
진짜 우리 오늘 성형외과 상담 한번 가볼까 셋이?
근데 병원은
정말로? 응.
응.
진짜 간날 그 자리에서 바로 해야지 절대 못한다.
병원이 뭐 미용실이냐? 가서 바로 깎아주세요, 까주세요 그러게.
내가 2, 3년 동안 진짜 그 상담만 받았잖아.
어. 음.
이 강남 일대 안 가본 성형외과 없거든?
음.
나 완전 블랙리스트야. 근데 그 수술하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아.
어.
너도 막 해도 될까? 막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 근데 일단은 가서 상담 받아보고 병원 문을 들어서는 순간 그때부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메이크업을 이렇게 눈 밑에 좀 이렇게 밝게 하고 하니까 워낙 또 우리 박 선생님이 실력이 좋으시잖아.
정말? 음.
그래서 좀 리프팅 돼 보인다.
웬일이야 둘이? <laughs> 정말? 근데 오빠 요즘엔 또 뿌띠 성형이 이래가지고 뭘 꼭 넣고 절제하고 그러진 않아도 약간 필러 막 이런 거 지방으로 넣어서 주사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시술 되게 많대.
정말 그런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내 가진 그 생긴 거에서 약간 보완을 하자는 정도지. 그러니까 메이크업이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아예 다른 사람을 만들고 막 이런 거는 되게 인위적이잖아. 요즘은 내추럴한 게 좋더라고.
그럼 우리 말랑이 진짜 가보자, 이따 일 끝나고.
진짜로?
김에 상담이라도 받아보자, 이따가.
그래, 받아보자. 나 한번 받아보고 싶었어.
그지, 맞지, 맞지.
응.
그래, 그래. 얘 그나저나 너 하던 거 해야지.
하고 있잖아. <laughs>
너무, 너무 건성건성하지 마. <laughs> 나온다면 나도 이유 있는 얼굴이야, 이게 지금.
아, 나 오늘 피곤해서 메이크업 하기 싫어. 그냥 이렇게 할래.
<laughs> 정말 너무.
<laughs>
제대로 좀 해.
어.
촬영 잘 하고, 경아야.
그래, 제대로 좀 해. 응.
이따 봐, 그러면은.
그래, 오빠.
중간에 문자 하든지 하자.
응, 알았어.
응, 응.
어?
안녕.
오빠, 안녕. 여긴가 봐.
좋지, 좋지.
너무 좋다.
왜?
좋지.
이게 좋은 거야? 난 잘 몰라.
나 너무 떨려.
호텔 갔지?
어. <laughs>
너무 이쁘다, 그치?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혹시 상담 같은 거 받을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지금 가능하시죠? 네. 그럼 차트 좀 하나 작성할게요.
네.
네.
진실을 밝혀.
코퍼레이션.
거짓말해요. 날 속여요. <laughs> 날 속이는 현장 발견.
병력.
<laughs>
<clears throat> 내과, 외과, 산부인과, 안과, 치과, 피부과, 이비인후과, 신경정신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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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중.
혈액형, 모름. <laughs>
신중하게 상담 차트를 작성하기 시작한 송순박. 각자 자신의 외모에 대한 고민을 솔직하게 적어보는데 멋지고 예쁜 세 사람 도대체 어디가 고민인 걸까?
네.
다 적었어.
그러니까.
다 써주셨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져볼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원장님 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떨려, 떨려.
떨려?
가자마자 찢으시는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모실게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밀어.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빠 먼저 앉아.
들어오세요.
나 저기 끝에 앉을래.
뭐야?
<laughs> 예,
<laughs>
뭐야, 뭐야, 뭐야.
가까이 앉으시고요.
오빠 그럼 여기 앉아.
왜?
<laughs> 아, 여기 앉아야 돼.
네, 먼저 상담하실 분이 옆에 앉습니다.
네.
<laughs> 네, 앉으시고요.
왜? 이제 네가 상담할 게 많으니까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다.
네, 세 분 다 워낙 뭐 선남 선녀셔서 이렇게 <laughs> 따로 뭐 모실 필요는 없는데요.
<laughs> 어머나, 어머나. <laughs>
성형에 어느 정도 관심이 좀 그래도 <laughs> 있으셨나 봐요.
되게 많으세요.
네.
맨날 성형외과 한번 상담받으러 와요.
네, 네. 네, 성형외과가 사실 이렇게 마음 놓고 탁 이렇게 오기가, 이렇게 선뜻 오기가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선생님 눈빛이
맞아요, 무서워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디를 고쳤나
<laughs>
<laughs>
<laughs> 싹 한번 살피시는 것 같아.
네.
어떻게.
근데 요즘에 선생님, 성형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관심은 많은데 막상 하기는 좀 무서워서 이렇게 왔는데 손님들이 예전에 비해 많아졌나요?
네. 네.
어떤가요?
사회적 분위기가 사실은 이제 외모도 하나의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여러 가지 미에 대한 이런 추구들이 점점점 분석화되고 전문화되기 때문에 이런 성형을 찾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요, 요즘 활동하시는 많은 연예인분들, 이쁘신 분들 많은데 요즘 트렌드는 어떤 분들의 눈, 코, 입이 트렌드인지.
이 전통적인 개념으로 본다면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굉장히 작고 뾰족한 이런 이제 미인들을 우리가 이제 전통적인 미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최근의 컨셉은 또 이런 거에 대한 또 반발 심리. 아니 뭐든지 항상 이게 대세를 이루고 나면 거기에 안티들이 생겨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반발 심리로서 약간은 좀 심심한 미인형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더 인기를 끌고 있고 이런 분들을 닮으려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전문의가 콕 집어 말한 요즘 성형 트렌드. 뜬다 하는 바로 그 얼굴, 심심한 미인이 대세다. 보다 자연스러운 얼굴이 인기. 닮고 싶은 연예인도 달라졌다는데. 첫 번째는 얼굴이 작고 어려 보이는 동안형 미인의 정유미. 부드럽고 청순한 이미지로 미인의 판도를 바꾼 한효주. 오목조목 동양미 넘치는 이목구비의 한지혜. 깨끗하고 수수한 얼굴의 이하나 등이 여성들이 원하는 새로운 미인형으로 꼽히고 있다.
그리고 요즘 가장 많이 하는 시술이 뭐예요?
네.
관심이 많으신 시술?
예. 최근에 이제 경향은요, 굉장히 내추럴하고 베이비 페이스, 약간 좀 어려 보이는
동안이다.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유행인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자연스러우면서 좀 더 어려 보이려면 예를 들어서 눈이나 코 하나하나를 고쳐가지고는 이런 거를 많이 나타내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얼굴 전체에 대한 얼굴형 이런 것들을 이제 개선시키는데 많은 관심들이 주어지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런 옆얼굴 라인에서 코와 입술과 턱선이 어떻게 이루어져서 이렇게 어떤 옆모습이 이런 실루엣이 예쁜지 이런 것까지 이제 관심을 많이 두고 있어요.
너 옆으로 한번 해봐, 이렇게. 어? 시급하다, 야.
<laughs> 저희도 동안을 갖고 싶긴 한데 어떤 게 저희한테 지금 필요한지 잘 모르거든요.
네.
그래서 준비했다. 송선박의 가상성형 지금 공개됩니다.
차트가 이제 들어왔는데요. 송교환님은 동안으로 보이고 싶으시고요. 네, 눈가 부분. 박태훈님은 이 V라인에 맞는 이 턱 리프팅. 손대식님은 눈, 그다음에 이제 얼굴살, 그다음에 이제 광대뼈를 좀 작게 했으면 하고 생각하신다고요.
네.
안경을 한번 벗어볼까요?
네네. 그래서 이 거울이 저희 병원의 무기인데요.
거울 드신다. <laughs> 확대경.
턱선이 갸름하게 있고 얼굴이 좀 볼록한 편이셔서 상당히 제가 보기엔 동안의 얼굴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굳이 따진다면 이 턱선이 좀 이렇게 둔탁하지 않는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얇게 이렇게 싹 쏙 들어가는 이런, 제가 보기에는 가장 간편하고 쉬운 것들을 이제 목살을 빼는 것들인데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의 고민을 금방 아시네.
목살.
네, 턱밑살이라고 하는데요. 얘를 뽑아주면은 이제 금방 대체로 한 일주일 정도 회복되는데 이제 금방 턱선이 아주 갸름해집니다. 이 옆모습 라인이 특히 더 이제 두드러지게 되는데요. 고개를 특히 숙였을 때 이런 자세가 가장 목선이 취약하게 되겠죠.
어머, 어머.
오.
그래서 <laughs>
철저하시다. 무섭다.
진짜 미리
오.
옆모습 라인에서 고개를 약간 숙일 때 이 턱선이 좀 이렇게 목이 좀 두꺼워 보이면서 턱 밑이 좀 짧아 보이게 되잖아요.
준비해놓으셨어.
그래서 이 선을 이렇게 가늘게 만들어주면 턱이 훨씬 샤프해 보이고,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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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렇게 지금 변한 거예요?
네, 턱선이
응. 봐봐, 봐봐.
세상에 달라 보인다, 달라 보여.
훨씬 느낌이 좀 다를 수 있겠죠.
그치?
첫 번째 공개하는 태윤의 성형 후 사진.
턱 밑 지방흡입술은 턱 밑에 작은 구멍을 뚫어서 우리가 이제 일종의 진공 청소기 같은 그런 기계로서 이 턱밑살을 이렇게 막 뽑아주는 건데요. 이를 이제 주사나 레이저나 초음파로 충분히 녹여서 아프지 않게 이렇게 마취한 후에 뽑게 됩니다.
아,
이 살아있는 사람의 피부는 늘어나기도 하지만 또 줄기도 해서요. 우리가 이제 뽑고 나서 되게 한 2, 3주 정도 지나면 이렇게 달라붙으면서 이렇게 날렵한 턱선을 가지게 돼요.
그 살도 막 빠지잖아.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와, 딴 사람 같아. 세상에.
훨씬 낫다, 진짜로.
그러네.
빨리 좀 이해가지고 좀 해줘보세요.
<laughs>
눈을 조금 더 이제 크게 해보려고 살짝 이제 접어본 건데요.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 눈매가 좀 더 또렷해 보이고 눈동자가 커 보이면서 이제 속눈썹이 좀 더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경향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보이는 걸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이제 절개해서 하면은 다소 처음에 좀 옴팡진 눈, 되게 수술, 네, 약간 수술을 굉장히 한 것 같은 갓한 눈, 이런 눈매가 되는데 그런 것들 40대가 되셔도 그런 눈을 별로 안 좋아하시거든요.
곰팡이. 이런 곰팡이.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럽고 저절로 진 것 같이 그런 이제 눈매를 원해서 이런 수술을 하게 되고, 실제 제가 해준 분 중에서는 이제 할머님이 보시고도 아, 우리 손자는 원래 이렇게 쌍꺼풀이 예쁘구나 이렇게 말하셨다고 할 만큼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어, 어,
대식은 평소 관심 있던 쌍꺼풀을 만들어봤다.
근데 양쪽 눈을 한번 살짝 감아 보실래요? 보시고요. 제가 눈썹을 딱 누르고 눈을 떠 보실까요?
어차피,
얘를 좀 이렇게 더 말려서 이렇게 접어주면 어때요? 반대편이랑 비교했을 때 눈동자가 훨씬 더 크게 보이고요.
예. 예.
속눈썹이 길어 보이고 눈이 더 깊어 보이죠.
예.
느끼해요.
약간 느끼한 것인데 이건 제가 이렇게 눌러서 그런 거고요.
느끼해요.
예.
실제 수술을 하게 되면 이거보다는 훨씬 더 얇고 자연스럽게 됩니다. 살짝 찝어준다면 거의 2, 30분 내로 끝날 수 있는 간단한 수술이죠.
아, 오늘 나는 하고 갈게. 너네들 먼저 가라, 집에.
나도 궁금한 거 있는데.
그래, 너도 물어봐, 너도 물어봐, 너도
<laughs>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둘만 물어보고.
미안해.
미안해.
네.
선생님, 저는요, 눈이 길고 찢어졌는데요.
네네. 네네.
저는 별로 하고 싶진 않은데, 많은 특히 이 오빠가 <laughs>
네네. <laughs>
제가, 예.
쌍꺼풀이 있어봐도 나쁘진 않겠다. 그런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
네. 네. 많은 사람들이 좀 궁금해하기도 하죠, 사실은.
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또 만들어 보셨어?
만들어주셨어.
어머, 어머. <laughs>
아, 이거 진짜 같이 만드셨다. 어떻게 저렇게 하셨지?
네.
경아도 가상 성형을 통해 이미지 대변신.
이 방법의 좋은 점은 사실 정말 했는데 주위의 반응이 너무 안 좋다. 야, 너는 하기 전이 훨씬 이뻤어. 더 좋았어 라고 한다면 정말 없앨 수도 있어요. 이게 물러줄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속에 묻은 실을 조그맣게 구멍 다시 뚫어서 이렇게 뽑아내게 되면 쌍꺼풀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구멍 뚫은 거는 이제 흉터가 없어지니까,
음,
수술하고 나서 얼마 만에 그렇게 복구가 되죠?
네, 그래서 보통 몇 달 안에만 말씀하시면 대부분 다 없앨 수가 있어요.
아, 몇 달 안에요?
만약에 이렇게 기존 이미지를 쭉 구축해 놓은 게 있는데 갑작스럽게 바꿨을 때 주위의 반응이 너무 안 좋고 원래 이미지로 돌아가는 게 좋겠다라고 했을 때도 가능하다는 거죠. 일종의 메이크업을 했다가 지우는 거와 비슷하겠죠.
음,
조금 더 복잡하긴 하지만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음. 오늘 정말 너무 많은 걸 배웠다, 그치?
그러게. 근데 솔직히 이런 성형수술 받으러 오려면요, 어떻게 주의사항 같은 게 필요한 게 있을까요?
이 성형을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주의할 점들이 있겠는데요.
네.
이 성형은 첫 번째로 이 마법이 아니고 자연과학인 의학의 하나이기 때문에 너무 지나친 환상을 가지는 거는 이제 금물이겠죠. 그래서 수술 전에 충분히 전문의와 상의해서 수술의 어떠한 것이 한계고 또 본인이 어디까지 좋아질 수 있는지를 충분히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음, 음,
요즘 굉장히 어린 친구들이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 성장기에 이제 성형을 많이 하게 되면은 실제 얼굴 성장에도 지장을 주기 때문에 완전히 성인이 된 후에 그렇게 받으시는 게 또 중요하겠습니다.
선생님 되게 쉽게 쉽게 차근차근 설명해 주셔서 되게 무섭다는 생각보다는 정말 컴플렉스인 경우는 와서 해도 안전할 것 같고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만간 제가 찾아올지도 몰라.
<laughs> 네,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laughs> 특히 이분.
세 명이 옵션으로 하면 조금 더 싸게. <laughs>
<laughs> 고수 진다 그냥.
너 옛말에 다른 건 몰라도 성형은 가끔 안 예뻤어.
옛말에 그런 게 있었어?
선생님 화나셔가지고.
<laughs>
<laughs> 성형에 관해 여러 가지 알아본 트렌드 메이커. 그런데 이 의사 선생님보다 저희 세 사람이 말을 더 많이 한 것 같다는 느낌. 저만의 착각인가요? <laughs> 혹시 또 제가 이 성형수술을 계획하는 거 아니냐고 이 방송 보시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걱정 마십시오. 이 호커 눈과 <laughs> 높은 광대뼈 저의 밥줄입니다. 머리. <laughs> 과연 그렇다면 이 관심이 너무너무 많았던 손앤박 두 분은? 글쎄요. 제가 만약 이 두 분이 성형을 한다고 하면 제가 살짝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송에 대놓고 오픈해서. <laughs> 네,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욱더 활기찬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올게요. 안녕!
트랜스리포트필 스타일 버스는 디자이너 블렌딩 샵 레브라이프닷컴과 함께합니다.